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6월 15일까지 진행하고 있는 이벤트 해당 내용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세한 내용은 영상 댓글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리플이 큰 상승이 올 때까지 계속적으로 분석 진행해 드리도록 할 거고요. 분명 장기적으로 상승을 보신다면 제 채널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단 리플 금일 2.2% 어젯밤에 상승이 나왔었죠. 그래서 일단 단기적인 모습 잠깐 말씀을 드려보면요. 일단 1시간 봉에서 어제 0.5달러 찍고 저항 확인한 이후에 0.48까지 하락 그리고 강하게 반등. 지금 이 움직임에 대한 제 관점 말씀드려보면 일단 0.5달러에 대한 저항을 확인을 했고 0.48달러에 대한 지지 여부까지 확인을 하는 굉장히 빠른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 관점은 결국에 이러한 움직임이 나오면 상승에 대한 확률이 높아진다라는 부분 좀 강조를 드리고 싶은데, 일단 제가 0.47과 48은 굉장히 중요한 지지라인이고 추가 매수 기회로 보여지는 그러한 가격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어제 해당 구간에서 정확하게 지지 나오고 반등. 그래서 일봉상으로 좀 가보게 되면 일봉상에 이러한 추세가 있습니다. 일봉상에 추세가 있는데 일단 어제 해당 구간에 대한 저항을 한번 확인하고 떨어지는 그림이 나왔습니다. 넘지는 못했고요. 그래서 일단 제가 0.495달러는 넘어서 마감을 해줘야 이 추세 위에서 마감을 하면서 지지 만들고 상승을 만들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렸는데 일단 50분 정도 남아있는 상태고 일단 0.495는 조금 힘들어 보이죠. 일단 조금 힘들어 보이는데 힘들어 보이지만 빠르게 9시 전에 회복을 하면 반등이 나오면 좀 좋긴 하겠죠. 추세 위에서 마감하고 상승을 만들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일단 위에서 마감을 못한다라고 해서 다시 추가적으로 크게 빠진다, 그건 아닙니다. 그 제 관점은 아니고 일단 0.47과 48 지지를 지금 계속적으로 확인을 시키고 상승이 나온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서 크게 빠질 것으로 보지 않고 내일도 기회가 있죠. 내일도 봉 마감 위에서 되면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내일도 충분히 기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건 비트가 지금 1.3% 정도 상승 나오고 있는데요. 리플은 2% 넘게 상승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즉 리플 dominance가 반등이 나오고 있다라는 부분. 제가 이제 리플 dominance golden cross 각인되면서 강세에 대한 확률이 높아졌다, 비트보다 이제 강할 확률이 높아졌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일봉 골든 크로스가 났습니다. 각인이 됐고 주봉상에도 골든 크로스가 각인이 됐다. dominance 반등 확률이 높아졌다는 건 리플이 이제 비트보다 강할 확률 그리고 가격적으로 상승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계속적으로 제가 한번 말씀드렸는데 지금 네, 골든 크로스가 각인이 되면서 확률적으로 계속 올라가고 있다는 겁니다. 좀 굉장히 긍정적이고요. 다시 리플로 좀 가보게 되면 그에 따라서 여기서 추가적인 큰 하락보다는 0.495달러 위에서 마감을 하면서 지지 만들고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높아 보이죠. 그래서 일단 해당 추세 위에서 마감을 하면 위로 0.56달러까지 빠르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지금 0.49달러인데도 불구하고 이 추세만 나오면 0.56달러까지 빠르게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다. 우선적으로 이 추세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추적 분석을 해드리면서 추가 영상 계속적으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분석은 여기까지 좀 마치도록 하고요.
영상 마치기 앞서서 유튜브 멤버십 리뉴얼을 했는데요. 멤버십 혜택 자세한 내용은 채널 옆에 가입 버튼을 통해서 자세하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